안녕하세요. 판타리얼 동물원입니다. 여러분은 동물원의 백사이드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보통 동물원 하면 동물을 전시하는 곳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보유한 모든 동물을 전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에는 동물 전시를 위한 준비를 위해서, 출산이나 질병치료 등 동물의 건강관리를 위해서, 또는 동물이 사람들의 시선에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서 등 다양한 이유가 있죠. 이러한 동물들은 전시를 하지 않거나 미루는 대신 백사이드 공간에서 사육사와 수의사들의 관리를 받고 있죠. 이번 시간에는 백사이드, 그 중에서 에버랜드의 백사이드 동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퀴즈 정답은 이 번이었고 이번 영상도 마지막에 퀴즈가 있으니까 끝까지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영화 라이온킹의 라피키의 모델로 유명한 맨드릴은 아프리카 열대우림의 땅 위에서 무리지어 생활하며 하나에서 두 마리의 수컷과 다수의 암컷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러한 무리를 호도라고 부릅니다. 현재 맨드릴을 전시하는 곳은 국내에서 서울대공원 유일하며 에버랜드의 경우 원래 유니온사에 있다가 현재는 알퍼트 스페이스 센터의 백사이드에서 보유 중입니다. 붉은 캥거루 다음으로 큰 회색 캥거루는 수컷 몸무게 육십육 킬로그램, 키 이 미터의 대형 캥거루로 오스트레일리아 남부와 동부 지역에서 수백만 마리가 살아갑니다. 회색 캥거루는 현재 서울대공원과 전주동물원에서 전시 중이고 과거 에버랜드 프렌들리 랜치에서 전시했다가 현재는 뿌빠타운 백사이드에서 살고 있습니다. 꼬리가 돼지꼬리 같아 보이는 돼지꼬리 원숭이는 인도 북부에서 인도네시아까지 분포하며 말레이시아에서는 길들여서 코코넛이나 야자를 따기로 하므로 야자 원숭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돼지꼬리 원숭이 무리에는 경찰의 역할을 하는 경찰 원숭이가 따로 있는데, 경찰 원숭이는 무리의 인원을 통제해야 할 때 무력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경력을 내세워서 통제한다고 합니다. 에버랜드에서는 현재 알퍼트 스페이스 센터의 백사이드에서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메르스, 마버그 열 등 여러 바이러스 일 차 숙주인 이집트 과일박쥐는 감염되어도 면역체계가 즉시 세포 밖으로 바이러스를 몰아낼 수 있습니다. 사하라의 사막 지역을 제외한 아프리카 전역에서 발견되며 중동 전역과 동쪽 멀리 파키스탄까지, 그리고 북쪽 인도에서도 발견되죠. 날개 폭은 평균 이 센티미터이고 몸길이는 약 십오 센티미터이며 몸무게는 약 백육십 그램 정도입니다.
에버랜드에선 현재 꽃밭타운 백사이드에서 살고 있죠. 현지에서는 릴레아 또는 릴리와라고 알려진 토크 원숭이는 머리에 토크 모양의 소용돌이 머리털 때문에 붙여진 이름으로 머리와 몸 길이가 삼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이고 꼬리 길이는 사십에서 육 센티미터, 몸무게는 팔 점 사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무리들은 수많은 고대 사찰들이 있는 문화 삼각지대를 흔히 볼 수 있으며 여기서는 사람들에게 저희 원숭이라는 별명으로 불립니다. 토크 원숭이 전시하는 곳은 서울대공원과 전주동물원이 있고 에버랜드의 경우 보유는 하고 있지만 현재 알파트 스페이스 센터의 백사이드에 있습니다. 이렇게 에버랜드 백사이드에 있는 동물들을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퀴즈, 메르스, 마버그 열독 같은 바이러스의 숙주가 되는 동물은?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상상을 펼쳐 나눠주는 이야기 동물원, 판타리얼 동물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